여기는 육묘장. 이제 올해 농사지을 작물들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미니 단호박을 주작목으로 재배하고 있는데 올해는 토마토도 한번 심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파프리카 토마토라고 신품종이 나왔는데 그 동생이 서울에서 그게 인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한번 한 300주 정도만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씨를 넣어놨는데 토마토는 잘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토마토 씨앗 넣어 놓은 건데 몇 개는 싹이 났는데 아직 안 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미니 단호박 떡잎이 보이죠? 얘는 옥수수. 옥수수가 딱 심자마자 바로 이제 싹이 나오더라고요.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옥수수는. 여기는 토마토를 토경재배로 키워볼 하우스입니다. 여기에 약 한 300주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유인줄도 설치해 놨습니다. 이제 토마토 씨앗이 커서 모종이 되면 이제 여기에 멀칭을 하고 심을 계획입니다. 너무 더워서 차광망을 치려고 하는데 엉켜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꾹 눌러서 씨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줍니다. 이렇게 쑥. 꾹꾹 눌러주면 돼요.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씨가 들어갈 공간이 생깁니다. 여기에 이제 씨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씨를 어떻게 넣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요거 파종기를 이용해서 씨를 넣는데요. 이거는 상추 씨 전용 파종기인데, 그래서 크기가 상추 씨앗 크기에 맞게 만들어진 겁니다. 제가 넣을 씨앗들은 좀 크기가 작은 것들이 있고 큰 것도 있는데, 오늘 넣을 거는 일단은 어디 갔냐? 비타민. 오늘 넣을 거는 비타민 다채, 그리고 좀 여러 개를 넣을 거거든요. 오늘은 파슬리, 시금치, 그리고 청로메인, 엔다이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씨 크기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냥 두 개, 세 개 들어가든 상관없이 넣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이게 다 이제 새싹 채소들인데, 얘네는 넣으면 설명에는 4, 5일 만에 싹이 돋아나고, 그리고 2, 3일이면 발아가 되고 4, 5일이면 새싹을 수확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제가 직접 심어보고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파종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그냥 씨앗을 뿌려요.
그냥 막 뿌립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움직여주면, 움직여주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하면 보이시나요? 이 홈 안에 씨앗들이 들어가죠. 이거는 근데 상추 씨앗이랑 크기가 비슷한가 봐요. 크기가 딱 맞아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안 들어간 데가 몇 군데씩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고 확인을 한 다음에 아까 눌러줬던 트레이에다가 이 파종기를 올립니다. 얘가 딱 이렇게 이 파종기랑 트레이랑 포트 개수가 맞거든요. 그래서 딱 맞게 알맞게 올려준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 손잡이가 있어요. 얘를 쑥 눌러주면 씨앗이 들어갑니다. 잘 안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서 이렇게 톡톡 쳐주면 완성! 다시 확인해보고 안 들어간 애들이 톡톡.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이런. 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에 딱 씨앗이 들어갑니다. 파종기로 씨앗을 심었는데 여기 잘 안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요런 애들 여기 얘는 잘못된 거예요. 여기에 있으면 안 돼요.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제가 잘 못 맞췄나 봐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얘네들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가야 되는데 뭐 다른 애들은 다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씨앗을 넣어준 다음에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위에 다시 한번 상토를 평평하게 요렇게 깔아주면 육묘 트레이 완성. 이제 얘네들을 물을 주어서 키우면 싹이 돋아나고, 싹이 돋아나서 모종이 되고 걔네들을 심으면 됩니다. 얘는 참 새싹 채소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키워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엔 파슬리. 파슬리 씨앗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시금치. 시금치 씨앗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엔다이브 씨앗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청오크. 청오크 씨앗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청로메인 씨앗은 이렇게 생겼습니다.